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은 짝사랑 경험이 있으신가요? 짝사랑 경험이 있다면 그 상대방에게 어떻게 여러분은 대하시나요? 짝사랑을 할 때 우리는 상대를 굉장히 크게 보죠. 저 사람이 내가 이런 행동을 했는데 나를 싫어하면 어떡하지? 아, 내 이 모습이 너무 매력 없어 보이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괜히 주눅이 들기도 하고 자신감, 자존감이 깎이는 경험들 아마 많은 분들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저 역시도 짝사랑을 할 때는 굉장히 상대방이 커 보이더라고요. 상대가 굉장히 대단해 보이고 엄청 큰 사람 같고 그에 비해서 나는 되게 초라해 보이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끌어올리고 당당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계기는 어, 인간관계에 갑과 을이 없다고 하지만 은연중에 존재하는 갑과 을이 있잖아요. 짝사랑하는 대상과 본인과의 관계뿐만이 아니고 어, 이를테면 직장 상사와 나의 관계, 이런 경우도 보통 갑과 을의 관계가 되잖아요. 연애를 하면서도 갑과 을이 미묘하게 아니라고 해도 생기는 걸 부정하지 못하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자신감을 잃지 않고 당당하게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오늘 뭔가 해보게 되었어요. 제가 내린 결론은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상대가 아니고 나다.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내 자신의 가장 큰 팬이 돼주는 거죠. 내가 나라고 생각하면 물론 맞긴 하지만 나를 오히려 잘 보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럴 때는 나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라든지 아니면 낳아본 적 없지만 자식이라든지 제 부모님이 만약에 나를 봤을 때 어떨까 이런 걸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어딜 가서 이 잘 키운 우리 집 딸내미가 남자 하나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 막 퍼주고 막 응? 상처받고 그래? 속상하죠. 억장이 무너지죠. 그런 생각을 해보면 정신이 퍼뜩 들 때가 있더라고요. 나를 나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정말로 아끼는 타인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타인의 팬이 돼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음, 정말 불합리한 상황에서 아, 이건 아니다 이렇게 도망칠 용기도 생기고, 아무리 매력적인 상대를 보더라도 나랑 똑같은 사람인데 이런 식의 여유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들 자신감, 자존감 잘 지키시고요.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